우리 의학적인 용어로 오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울렁거린다든지 아니면 한마디로 이제 구역질이 나는 것 같은 느낌, 뭐 헛구역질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런 그냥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쉽게 뭐 미식거린다, 속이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이게 심해지다 보면 이제 구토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오심과 구토라는 이제 위장관의 어떤 증상이 일어나는 것을 이제 보통 말을 하는데, 보통 이런 오심이나 구토 증상이 나는 거는 보통 이제 위장에 문제가 있을 때겠죠. 위의 기능이 떨어진다든지 장의 기능이 떨어져서 결국 소화가 잘 안 되고 음식물이 이제 넘어오려고 하고 이제 위장에서 발생한 가스가 자꾸 이제 위로 올라와서 그런 현상들이 다 이제 오심과 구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처음에는 이제 위장관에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겠죠. 보통 이제 우리 내과에서 이제 다루는 영역이 되겠고, 근데 이제 자궁이나 난소, 골반 쪽에 혹이 크게 있을 때도 이것이 이제 위장을 눌러서 그런 오심구토를 이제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생리 주기에 따라서 이제 여성 호르몬의 어떤 분비가 증가하거나 감소함으로써, 그리고 이제 배란이라든지 생리가 일어남으로써 또한 오심과 구토를 느끼는 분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증상을 갑자기 느끼기 시작했다라고 하면 처음에는 이제 내과적인 검사도 물론 해야겠지만, 여성분이고 그것이 생리주기에 따라서 반복이 된다든지 아니면 생리주기와는 상관없지만 지속적으로 아랫배 불편감과 함께 이제 동반이 된다라고 하면 산부인과적인 검사를 받아서 자궁이나 난소에 어떤 혹이 있지 않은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자궁난소 혹은 자궁근종이라든지 선근증 아니면 난소낭종, 자궁내막종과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